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김지혜입니다. 대표적인 치매 예방 식단으로는 마인드 식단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장수식으로 유네스코에 등재된 지중해 식단과 고혈압 환자들을 관리하는 대쉬 식단이 결합된 식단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 결과들에서 이 식단을 꾸준히 지킨 그룹에서 알츠하이머병이 30% 이상 위험도가 감소됐다는 보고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식단은 치매 예방을 위해서 지켜야 할 것들과 피해야 할 것들을 나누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거의 매일 드시는 것이 좋은 음식으로는 통곡물과 녹색 채소와 여러 가지 색깔 채소들, 견과류, 그리고 올리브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통곡물류는 매일 3번 이상 드시는 것이 좋은데 거의 몇 끼 드셔야 되는 거죠. 정제된 밀가루빵보다는 통밀빵을 드시는 것이 좋고, 한국식으로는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녹색 채소와 함께 여러 가지 색깔 채소 또한 매일 한 끼 이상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시금치나 아스파라거스와 같은 녹색 채소에 풍부한 엽산을 포함한 비타민 B군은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조리를 하지 않거나 가볍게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당근이나 토마토와 같이 색깔이 예쁜 채소들도 뇌 기억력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견과류 또한 뇌에 좋은 활성화 물질과 함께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인데요. 이 불포화 지방산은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줌으로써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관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하루에 한 번씩 간식으로 달달한 빵이나 과자 대신에 견과류를 한 줌씩 드시는 것을 일주일에 적어도 5번 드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매일 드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즐겨 드시면 좋은 음식이 콩과 생선, 그리고 닭과 오리고기, 베리류의 과일들입니다. 일단 콩에는 레시틴이라고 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콩으로 만든 두유나 두부 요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는 닭이나 오리고기를 일주일에 2번, 그리고 등푸른 생선류를 일주일에 1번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어나 꽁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서 치매 예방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다만 기름에 튀기거나 가열될 경우에는 좋은 지방이 손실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의 종류뿐만 아니라 적당한 양을 과하지 않게 꾸준하게 드시는, 규칙적으로 드시는 식습관 또한 기억력 향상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